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케이블에서 등 운동하는 거를 응용 동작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세우고 해도 되는데 지금처럼 다시 한번 해봐봐. 어, 지금 어느 정도 잘 합니다. 어, 잘 하는데 여기서 상체각을 조금 더 숙여주면은 무릎 살짝 구부리고, 어, 여기서 약간 숙여봐, 이 상태에서. 그리고 무게중심 뒤로 빠지지 말고, 어, 그리고 가슴 딱 들면서 당겨. 하나, 어, 요까지에서 보통 멈춰지거든요. 다시, 자, 이 스탑. 이 정도에서 멈춰지잖아요. 그러면 힘이 요까지 끝까지 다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더 눌러봐, 여기까지 쭉. 어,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명치 밑으로까지 더 당겨주는 거지. 쭉. 그렇지. 어, 어. 그리고 좀 더 숙여야 돼. 케이블 오는 각하고 내 등각이 거의 수평이 이르게끔. 자, 이 상태 잡았다, 얘가. 자, 가슴 들면서 당겨. 하나. 쑥 당겨. 하나. 둘. 요까지 집어넣어. 셋. 어, 지금 딱딱하게 들어가거든요. 요 하부까지, 등 하부까지. 아, 살이 많아서 안 보인다. 예. 이 지금 딱 잡았을 때 요렇게 하시면은 딱딱하게 들어가요. 그리고 하다 보면 살짝 서재 더 숙이고. 어. 어, 놨을 때도 이게 쫙 늘어날 수 있게끔 너무 상체를 세우지 마시고, 예. 쭉. 그러면 등 전체가 힘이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보면은 좀 잘못하고 있는 게 풀다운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풀다운. <clears throat> 내 지금 이렇게 밑으로 누르면서 당긴다, 얘가. 그러지 말고 가슴 들면서 체중 앞으로. 자, 가슴 들고, 자, 붙이면서, 자, 당겨. 최대한 몸에 붙이면서 그대로 쭉 끌고 와. 밑으로. 이렇게 하나 붙이라. 쭉. 네가 가슴 너무 드니까 그렇다, 얘가. 상체를. 그렇지. 상체가 서면 안 됩니다. 오케이. 놓을 때 가슴 들어주고, 자, 그대로 쭉. 그렇지. 머리 숙이지 말고 하나, 들고, 들면서. 오케이. 자, 내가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케이블 세팅하실 때는 이 높낮이를 내 머리 정도 높이에 케이블 줄이 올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숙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몸에 최대한 붙여서 이렇게 오셔야 돼요.
아,
이게 최대한 가깝게. 그래서 여기서 끝이다, 얘가. 가슴 들면서 쭉 밑에까지 박아주는 거지.
음.
그래서
그럼 이게 광배 하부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는 거가.
강한 수축이 들어간다. 어. 등 전체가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자, 원래대로 당기면은, 자, 최대한 붙이고 손을 좀 위로 당겨줘야 돼. 어.
자, 여기서 멈춰버리면 힘이 여기서 그냥 끝나요. 밑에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고. 자, 그래서 나는 여기서 더 당긴다. 명치 밑으로. 다시 하나, 둘, 쭉 여기까지. 대신 가슴 들으면서 쭉 들어라. 그렇지. 숙이고, 자, 숙였다 얘가 뒤로 빠졌다 지금. 자, 상체 숙이고, 자, 이 상태에서 스친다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온다. 못 당기거든 지금. 다시 하나, 둘, 셋. 가슴 들고, 그렇지. 다시 숙이고. 자, 가슴 들면서, 그렇지. 숙이고, 고 여기를 눌러줘. 숙여. 가슴만 딱 들면서, 그렇지. 헤이. 그지? 쭉 일로 와야지. 이렇게 지금 뜬다 이거.
어, 어.
맞지? 네가 지금 자꾸 들라고 상체를 무게 뒤로 빠지면서 허리로 무게를 잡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느 부분에서 가슴을 들어야 되는데?
음. 여기까지 오다가 그냥 이쪽 들라 하지 마. 이 상태 머리만 들어봐봐. 그냥 이 상태 체중을 몸에 붙여서 당기신 다음에 이제 끝이다. 이 상태에서는 가슴 들면서 살짝 다시 누르고, 자, 요렇게.
어,
그렇지. 이 친구가 좀 등이 뻔뻔합니다. <laughs> 이게 안 나온다 자세가. 자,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이 어깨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 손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자, 여기서 그대로 이 무게가 앞에서 당기고 있잖아 지금 이미.
어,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앞으로 뒤로 이렇게 빼지 말고 앞으로 숙인 다음에 가까이 오는 거지.
어,
이렇게 얼굴에 스치면서 다리 스치면서 오다가 이제 끝이다 얘가 안 당겨지잖아 최대한.
어, 어.
그래서 가슴 살짝 들어서 조금 더 수축하는 거지. 이렇게.
와, 좋은데?
그 했을 때 어떤 게 어려운데 지금?
앞으로 쏠리면서 마지막 수축 지점에서 가슴을 들라는데 내가 허리가 좀 안 좋잖아.
음. 음.
어, 그러면 조금 더 유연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게.
음. 아, 그렇지. 일단은 힘은 잘 들어가는데 허리가 아프다고 합니다. 근데 허리가 아픈 거는 이 흉추에서 가동이 돼야 되는데 힘이 허리로 많이 받친 상태에서 들어버리니까 여기 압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럴 때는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 적당히 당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괜찮다 하시면은 가슴을 최대한 들어주세요. 내가 가슴을 들 수 있다면. 네.
마무리 멘트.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